자, 이제 앞서 비디오에서 어, 파일 다운받는 걸 했었었잖아요. 이제 그걸 기초로 그 다운받은 파일을 가지고 어, 원하는 정보를 좀 뽑아내는 거. 오늘 여기서 할 거는 사실 앞에서 했던 코드들의 다 조합이라서 조금 빠르게 넘어갈게요. 자, 그러면 이제 코드는 다 다운받았다고 치고, 아, 코드랍니다. 파일. 자, 라이브러리 OS. 파일을 다룰 때 이 OS 라이브러리는 웬만하면 필요해요. 왜냐면 디렉토리를 읽어오거나 파일과 디렉토리를 결합해서 읽어오는 이런 게 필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CSV 파일, 이거는 CSV 파일을 핸들하기 위해서 필요하고, 그 다음 regex. 네. 이 세 개를 불러오고요. 그 다음 path. 어, 저 같은 경우에는 path를 이렇게 지정했는데요. 이거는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여기 점으로 시작해서 슬래시, 이거는 제가 지금 이 코드를 실행하는 폴더의 하부 폴더에 이런 path를 지정한 거예요. 이 디렉토리는 있어야 되고 없으면 이제 에러가 나는데 어, 없을 경우엔 만들어라 이런 것도 가능하거든요. 코드로. 그런 거는 이런 식으로 가능합니다. 어, 이런 식으로 만약에 디렉토리가 존재하지 않으면 만들어라 이런 지정도 가능한데 저는 이거 만들어 놓은 거라서 그냥 있는 걸 사용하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C S file to use라고 되어 있는데 어, 결국에는 뭔가를 만들어서 저장을 해야 되잖아요. 이 경우에는 CS, CSV 파일에 저장하는 거기 때문에 우선은 CSV 파일을 열어서 한 줄을 쓰는 거를 해볼까 해요. 그러면 우선 이 path가 있는 걸 확인하기 위해서 지금 여기가 제 path structure거든요. 그러면 아이템 아 temp 텐케이였나요 방금? 네, temp 텐케이스라는 폴더 안에 저번 코드에서 사용한 거와 같은 코드를 통해서 다운받아 놓은 파일들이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코드를 돌리면 코드 텐 이 파일 이름을 가진 새로운 CSV 파일이 만들어지고 첫 번째 row에는 씨아이케이와 filing date이 생기는 게 될 거예요. 자, 한번 볼까요? 코드 텐 CIK filing date 닷 씨에스브이 열어보면 씨아이케이와 filing date. 이거는 컴퓨터에 따라서 열면은 이 엑셀이나 이런 파일에서 열릴 텐데 저는 지금 아이패드에서 녹화하느라 전부 다 Jupyter Notebook 환경에서 하고 있어서 이렇게 보이지만 콤마로 separate 된 CSV 파일 포맷을 잘 따라가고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이 다운로드, 다운로드 받아놓은 파일들이 있는지 한번 확인하고, 자, os list dir 이 path 안에 있는 파일들에 대해서 어, 파일 이름을 프린트해라. 그 다음에는 이제 대략 여덟 개의 파일이 있는 걸 확인했으니까 그 다음에 이 파일들에 대해서 자, 하나하나 열어서 거기서 Central Index Key랑 Filed as of Date, 이건 filing date라고 보면 되는데 이 공시일이에요. 이 Central Index Key는 이 미국의 기업 고유, 고유 번호 같은 겁니다. 그래서 자, 여기랑 동일한 부분이고요. 이제 파일을 열어야 되니까 디렉토리랑 파일 이름을 join을 시켜서 열어주면 돼요. 이것도 앞에서 했던 거거든요. 그러면 이걸 한번 돌려볼게요. 이 코드의 구조는 열어서 읽고 읽은 데서 Central Index Key에 따라오는 열 자리 숫자를 가져오고 그 다음에 Filed as of Date에 따라오는 여덟 자리 숫자를 가져온다. 그리고 씨아이케이랑 file date, filing date를 프린트를 해라. 이겁니다. 자, 그럼 예쁘게 나온 걸 볼 수 있죠. 한번 보면요. 구사공공이육삼 이 파일 한번 볼까요? 구사공공이육삼 보시면 여기 보면 filed as of date 여덟 자리 숫자, 그 다음에 Central Index Key 열 자리 숫자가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러면 팔육일사삼구가 열 자리 숫자였으니까 여기 이렇게 나온 걸 볼 수 있어요. 잘 가져온 것 같죠? 그럼 이제 다음 다음 스텝은 뭐냐? 자, 가져와서 프린트하고 끝낼 거냐? 어딘가에 저장을 해야겠죠? 그 저장하는 거. 위에서 CSV 파일을 열어서 write 하는 것까지 해봤어요. 이거를 그대로 가져와서 여기서 하면 돼요. 자, 이 위에 여기까지는 방금 전에서 위에서 했던 거랑 동일한 코드입니다. 이 줄까지. Filing date 여기까지. 동일해요. 그 다음에 이제 프린트 대신에 씨에스브이에 넣는 걸 할 거예요. 자, 위에서 만들었던 CSV 파일을 열고 이제 A라는 옵션을 줘요. 자, 위에선 뭐였냐? W, write의 약자인 W 해서 첫 줄을 썼어요. 이제는 이 파일이 있기 때문에 있는 파일에 한 줄씩 추가를 할 거기 때문에 append의 약자인 A를 사용해서 열고요. 그 다음에 writer를 지정하고 header를 쓰고 그 다음에 파일을 프린트하고 이거는 이제 프로세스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 이 파일 이거를 프린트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 write를 위해서 열었던 이 CSV 파일을 닫는 거예요. 자, write row에서는 뭘 쓰게 되냐? 앞에서 프린트 해봤던 씨아이케이랑 filing date를 프린트를 하게 됩니다.
네, 한번 돌려볼게요. 자, 그럼 파일 이름들이 쭉 프린트된 걸 볼 수 있고요. 위에서 봤듯이 지금 이 코드는 이 씨아이케이랑 filing, filing date를 가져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아까 그 CSV 파일 코드 십에 어, CIK filing date를 보면 이렇게 불러온 걸 볼 수 있죠. 여긴 지금 공백이 포함되어 있어요. 이거 탭인 것 같은데 탭 세 번, 여긴 한 번. 이거는 제가 임의로 넣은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 탭 세 번, 그리고 filing date 앞에서 한 번, 한 번 이걸 그대로 가져온 걸 볼 수 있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잘 되는 걸 볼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약간 클리닝을 좀 해보면 이 파일을 보면요. 여기 header를 기준으로 이 위에는 정보들, 그리고 이 밑에는 document 내용이 나와요. 이렇게. 그러면 사실 이 위에 거는 이 위에 header 부분부터는 정보를 얻고 나면은 필요가 없는 거고, 이 밑에 있는 글자들 그리고 테이블 이런 것들이 이제 본인의 목적에 따라서 이런 것들이 이제 필요한 게 되거든요. 그래서 분리를 한번 해볼 거예요. 자, IMS 헤더에서 분리를 하거나 혹은 회사에 따라서는 SEC header, 최근 것들은 다 SEC 헤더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 여기서 분리를 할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떤 방식으로 split을 쓰거나 앞에서 봤던 서치를 한 다음에 result의 포지션을 잡아내는 방법이 있는데 우선은 어, 둘 다 한 번씩 해볼게요. 자, 첫 번째, 우선 파일을 불러와요. 파일은 뭐 아무거나 여덟 개 있던 것 중에 아무거나 하나 골랐습니다. 자, 이걸 프린트 해보면 이런 식으로 돼 있어요. IMS 헤더가 있고요. header 닫는 게 있죠. 역슬래시 IMS header. 여기서 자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이걸 그대로 놓고 split을 하자. 여기서 이엑스라는 걸 잘라라. 이렇게 하면은 두 개로 잘린 걸 볼 수 있어요. EX split이 length가 이잖아요. 두 개의 element가 이 EX split 안에 있다는 거고, 첫 번째 element는 볼 수 있듯이 header, header 부분 위에서 이 부분이죠. 그 다음에 두 번째 element는 아이고 두 번째 element는 내용들, document부터 시작하는 여기 IMS header 다음 document에서 시작하는 이 부분을 잘 가져온 걸 볼 수 있죠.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방법인 IMS 헤더의 위치를 span으로 파악해서 리서치에 가져오는 방법도 있는데요. 이게 포지션은 일이일일부터 일이이사까지인 것 같아요. end와 start를 각각 갖고 왔어요. 그러면 이 사이는 IMS 헤더가 되고요. 당연히 이거 앞에서 다 한 거니까 슥슥 넘어갈게요. 일이사 이전까지 자르면 header까지, 일이사 이후를 자르면 document부터 그 이후 것들이 나오게 됩니다. 쉽죠? 자, 그 다음에 뭐 여기서 이제 원하는 걸 가져오는 걸 좀 볼 텐데요. 우선 뭐 테이블을 가져오고 싶다. 그러면 테이블 사이에 들어있는 걸 갖고 와라. 이걸 regex에서 다 해본 거니까 이 코드는 익숙하실 거예요. 그러면 테이블 거를 갖고 오려면 이 find iter에서 찾은 element들의 이 span 값들을 이용해서 테이블들을 가져오는 방법이 있어요. 테이블 캡션 이렇게 되고 다시 이 테이블 시, 시작에서 테이블 끝까지, 다시 테이블 시작에서 테이블 끝까지 이런 식으로 잘 가져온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에 가끔은 HTML document인 경우도 있거든요. 무슨 의미냐? 제가 여기 예제를 하나 넣어놨는데요. 코드 십 HTML EX 이 파일이에요. 열어보시면 이런 식으로 HTML 태그들이 줄줄이 붙어 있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거 일일이 제거하려면 쉽지 않은 일인데 이미 저기 그 프로그램 잘하는 분들이 만들어 놓은 도구가 있어요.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 Beautiful Soup이라는 건데요. 자, 우선 열고요. read를 열었어요. 열면 아이고, 이거 오래 걸리네. 자, string으로 쭉 나오는데 이런 필요 없는 것들이 엄청나게 있어요. 이걸 이제 제거하는 걸 할 텐데 그게 Beautiful Soup이라는 패키지를 사용하는 거예요. 자, import하고 그 다음에 이건 필요 없으니까 잘라내고 그 다음에 after는 before를 에이치티엠엘로 열어서 그 중에 텍스트를 가져오라는 거예요. HTML 코딩으로 열어서 텍스트를 가져와라. 어떻게 되나 한번 볼까요? 자, before를 갖고 와서 에이치티엠엘로 하는 거. 어, 이게 옛날식 코드라 parser 붙이면 저 노란색 에러가 안 뜰 거예요, 아마. 자, after는 아, 자, before부터 볼게요. before는 당연히 위에서 봤던 이런 형식이겠죠. before를 처음부터 만 번째까지 가져오면 이렇게 알 수 없는 것들이 쭉 나오는 걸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get text를 했던 after는 어떠냐?
After는 이렇게 보면 많은 이런 부- 부분들, 이 괄호 안에 있는 부분들이 다 사라지고 텍스트가 남은 것을 볼 수 있죠. 물론 이제 이렇게 깔끔하게 없애는 거냐, 아니면은 뭐 특부 이 중에 특별한 태그를 갖고 올 거냐, 이런 거는 이제 다 Beautiful Soup이라는 이 패키지에서 지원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웹 crawling이나 이런 거 하실 거면 이게 사실 굉장히 필수적인 tool입니다. 어쨌든 여기서는 일단 텍스트를 가져오는 것만, 그리고 기타 활용 용도는 제가 처음에 말씀드렸던 뭐 Stack Overflow나 이런 데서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